안녕하세요. 청주 열린 도서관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2022년 칼데콧상을 수상한 도서의 그림 작가 제이슨 친의 책 두 권을 소개합니다. 그랜드 캐니언, 지구에서 가장 거대한 협곡과 갈라파고스, 섬의 탄생과 진화 이야기입니다. 첫 번째 도서는 그랜드 캐니언, 지구에서 가장 거대한 협곡입니다. 미국 애리조나주와 네바다주에 걸쳐 있는 지구에서 가장 크고 깊은 골짜기. 그곳은 바로 그랜드 캐니언입니다. 18억 년 전에 생긴 기반암부터 그랜드 캐니언의 가장 꼭대기 카이바브층까지 소녀와 아빠는 이 웅장한 장소를 여행하기 위해 힘찬 발걸음을 내딛습니다. 이 책은 사실적인 그림과 그랜드 캐니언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을 통해 여행 가이드를 받는 듯한 구성을 보여줍니다. 철저한 고증과 섬세한 그림을 특징으로 하여 전문성과 예술성이 결합된 작품이라는 평가를 받았는데요. 이 책을 읽어보며 소녀와 아빠의 발걸음을 따라 웅장한 그랜드 캐니언을 직접 여행해보는 건 어떨까요? 그랜드 캐니언의 장엄한 풍경을 볼 수 있는 이 책을 첫 번째 도서로 추천합니다. 두 번째 도서는 갈라파고스, 섬의 탄생과 진화 이야기입니다. 아주 먼 옛날, 남아메리카 대륙에서 멀리 떨어진 바다에 섬들이 흩어져 있습니다. 오늘날 사람들은 이곳을 갈라파고스 제도라고 부르는데요. 독특한 희귀 생물들이 가득한 이곳, 생물들의 다양한 진화를 엿볼 수 있습니다. 이 책은 자칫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지질학적 변화나 생물의 진화라는 주제를 그림과 함께 재미있게 풀어내었습니다. 다양한 고유종들의 모습부터 동식물의 진화까지, 동식물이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을 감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갈라파고스를 통한 생태의 진화를 볼 수 있는 이 책을 두 번째 책으로 추천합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올해 칼데콧상을 수상한 책의 작가 제이슨 진의 책 두 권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장기 베스트셀러로 선정된 작가 매트 헤이그의 책 두 권을 소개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